됐으면 한다라고 말했는데요.
안녕하십니까.
이 드라마에서 그가 손재찬과 부른 드라마 주제가 그대와 함께도 큰 인기를 얻었죠.
25년 8월 6일 수요일입니다.
이 노래는 당시 남학생들의 노래방 애창곡이 되기도 했어요.
와, 시간이 뭐 금방 가는 것 같아요.
장난기 많은 남학생들은 노래방에서 이 노래를 부를 때 가사를 언제까지나
휴가 가기 전에 이제 뭐 어쩌지 했는데 벌써 휴가 끝나고 이제 한 3일째 또 흐릅니다.
언제까지나 이렇게 언을 강조해서 부르기도 했었죠.
제가 어제 뭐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면서 가방을 한 3개 정도 버렸거든요. 뭐 애들이 초등학교 때 쓰던 뭐 색 가방, 주황색, 그리고 뭐 딸내미 쓰던 또 가방, 그다음에 또 그 신주머니 이렇게 3개 버렸는데 뭐 지금 쓰지는 않죠. 누구 저기도 그렇고 저희들도 뭐 2개는 얻어가지고 쓰고 이랬는데 <laughs> 아들내미가 그 주황색 가방 메고 다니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썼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색깔 안 좋아하더라고요. 순간 버리면서 제가 뭘 잘 못 버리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추억을 버린 걸까? 추억은 아니죠. 근데 그 속에 추억이 있었는 거죠. 그 가방을 위해서. 근데 놔둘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뭐 누군가에 주기도 그렇고 요즘은 누군가에 주는 것도 새거나 뭐 이런 거 안 쓰더라도 깔끔한 걸 줘야 되는데 해진 거 주면 누군가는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
약 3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요즘 시대는. 그래가 문득 그냥 재활용 거기에 넣었습니다. 뭐 헌옷하고 수거하는 그쪽에 다른 누군가는 또 쓰겠죠. 근데 문득 이게 버리지 못하는 내 마음이 참 그냥 문득 애처로워 보였어요. 무슨 미련이 그리 남는지. 그냥 버리면 되는데 그걸 생각하게 하는 어제 저의 그 저녁이었습니다. 저녁이었는데 요즘 계속 무슨 삶에 대한 그런 자꾸 연연하는 것 같아요. 그냥 과감하게 버리면 되는데 그러질 못하네요. 여러분은 어떤 걸 버리면서 사시는가요? 저도 뭐 제일 버리기 힘든 게 책이었는데 이제 책은 뭐 책장을 정리하려고 하는데도 참 아직까지 정리가 잘 안 되네요.
절기는 벌써 요번 주 말복을 끝으로 다음 주면 입춘인 것 같은데, 풍경은 거의 가을이에요, 제가 느끼기에는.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오늘 가면 오늘도 덥죠. 34도 이렇게 하는데, 이게 여름을 지내고 보니까 진짜 1도 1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30도, 31도, 그 1도 차이가 덥고 또 습도 차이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요즘은 거의 습도가 40, 51이 되는데, 와, 진짜 무슨 동남아입니다, 동남아. 오늘 또 더운 하루가 또 시작이겠죠. 비가 온다는데 주중에 좋은 소식입니다. 어딘가에 비가 없기를 바라며 화창한 또 하루 시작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!